안녕하세요. 금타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주제는 사월달 운세입니다. 꽃피는 사월은 어떤 흐름과 웃음꽃이 피어나는 한 달이 될지 금타로가 알려줄게요. 자, 첫 번째 카드, 두 번째 카드, 세 번째 카드 중 카드 하나 선택하세요. 하나, 둘, 셋. 첫 번째 카드 볼게요. 바보 카드와 스타 카드인데요. 어디론가 떠나기 좋은 한 달입니다. 당신의 상황이 변할 수 있어요. 당신은 새로운 상황에서 홀가분하게 시작할 수 있네요. 마음의 부담을 덜어낼 수 있어요. 해결하지 못했던 것이 있었다면 해결되겠어요. 걱정 없이 웃고 즐기는 시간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겠어요. 옆에 카드는 스타 카드인데요. 사월은 행복하겠어요. 희망을 가지게 되는 한 달입니다. 기분이 울적했다면 기분도 좋아지네요. 어두운 밤에 반짝하고 운이 들어오네요. 마음이 힘들거나 정체기였다면 사월은 그걸 깰 수 있는 강력한 운이 들어옵니다. 인기도 많아지고 매력이 넘치는 즐겁고 재미있는 한 달입니다. 사월달 웃음꽃이 피는 일은 우연히 찾아온 행운을 통해 오랫동안 꿈꿔왔던 목표를 달성하게 했어요. 당신이 경험해 보지 못했던 모험을 통해 삶의 새로운 장을 맞이하는 웃음꽃 피는 한 달입니다. 응원할게요. 두 번째 카드 볼게요. 여덟 개 나무 카드와 아홉 개 컵 카드인데요. 빠르게 돌아가는 한 달입니다. 일적인 면에서 무지 바빠지겠어요. 프리랜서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일거리가 많이 쏟아지겠어요. 정신없이 바쁘지만 여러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니 빠르게 전개되는 상황 속에서 기회나 도전이 찾아올 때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잡아보세요. 활력이 생기겠어요.
옆에 카드는 아홉 개 컵 카드인데요. 마음의 여유가 생기겠네요. 상황들이 잘 진행되면서 마음이 편해지네요. 당신이 원하고 갈망했던 것들을 손에 넣을 수 있어요. 만족하고 한숨 돌리는 한 달입니다. 사월달 웃음꽃이 피어나는 일은 번개 같은 행운이 빠르게 찾아오면서 빠른 변화와 움직임 속에서 원하던 것이 성취되겠어요. 행복이 넘치네요. 긍정적인 마음으로 적극 행동하고 다가오는 웃음꽃 피는 일들을 즐겨보세요. 응원할게요. 세 번째 카드 볼게요. 나이트 오브 펜타클 카드와 식스컵 카드인데요. 안정적이고 꾸준한 발전이 기대되는 사월입니다. 금전이나 취업 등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올 것 같아요. 힘들 때 도움을 받을 만한 일들이 생기겠어요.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귀인의 도움이 있는 한 달입니다. 옆에 카드는 식스컵 카드인데요. 유리한 조건이 생기는 사월 같아요. 오랫동안 마음 먹었던 것들을 시작하거나 좋은 소식이 있겠어요. 당신이 꼭 하고 싶었던 것이나 좋은 사람들과 만남을 하시면 좋은 한 달입니다. 과거의 경험들이 현재 당신에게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를 만들어 줄 것 같아요. 사월달 웃음꽃이 피어나는 일은 당신을 사랑하는 귀인으로부터 힘을 얻고 과거의 경험들로 새로운 기회가 생기는 웃음꽃 피는 좋은 소식이 오겠어요. 행복한 순간들이 오네요. 응원할게요.